네, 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, 10월 소비자 물가 동향입니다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살펴볼 텐데요. 지난 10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.4%. 이게 1년 3개월 만에 가장 높다고 하네요. 어휴, 좀 많이 오른 느낌인데요.
네, 맞아요. 작년 7월에 2.6% 오르고 나서 그 이후로는 제일 높은 겁니다. 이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인데요. 특히 농산물 가격하고 또 석유류 가격 상승이 이게 좀 크게 작용했습니다.
아, 기사 보니까 농산물 가격이 정말 심상치 않네요. 매일 먹는 쌀값이 6년 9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올랐다고요? 와, 이건 정말 체감이 크겠는데요?
네, 그렇습니다. 쌀 가격이 작년 같은 달보다 무려 21.3%나 뛰었어요. 거의 7년 만에 최대폭이죠. 찹쌀은 뭐 45.5% 올랐고요. 사과도 20% 넘게 올랐습니다.
45%요?
네, 이게 원인이 뭐냐면 10월에 좀 이례적으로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곡물이나 과일 수확이 늦어지고 또 시장에 나오는 물량 자체가 줄어든 영향이 제일 크다고 보고 있어요.
아, 비 때문에 그렇군요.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뭐 날씨 탓이라고만 보기도 좀 그런 게 혹시 기후변화 영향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식탁 물가에 직접 오는 신호 같은 거요?
네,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기상이변이 잦아지면 뭐랄까 식량 가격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먹거리만 오른 게 아니고요. 기름값 부담도 커졌어요.
아, 맞아요. 기름값. 운전하시는 독자님들은 바로 느끼셨을 텐데 기자님, 석유류는 어느 정도였어요?
네, 이것도 국제유가 오르고 또 환율도 오르고 하면서 복합적으로 작용했는데요. 석유류 가격이 작년 같은 달보다 4.8% 상승했습니다.
4.8%요?
네, 품품로 보면 경유가 8.2%로 좀 많이 올랐고요. 휘발유도 4.5% 올랐어요. 이게 올해 2월 이후, 그러니까 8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입니다.
8개월 만에 최대폭이라 이것도 부담이네요, 정말.
네. 그리고 여기에는 또 하나가 작년 10월에는 유가가 꽤 낮았거든요. 그래서 작년 가격이 낮았던 것 때문에 올해 상승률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, 이걸 이제 기저효과라고 하잖아요.
아, 네네.
네, 이런 기저효과도 일부 좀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작년 가격이 낮아서 더 두드러져 보이는 거다. 알겠습니다. 먹거리, 기름값 다 오르고 그럼 다른 건 좀 어땠어요? 개인 서비스 물가요. 특히 10월 초에 연휴가 엄청 길었잖아요. 그때 여행 가신 분들 많았을 텐데.
네, 그 영향이 있었습니다. 개인 서비스 물가가 전체적으로는 3.4% 상승했는데요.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외식을 제외한 개인 서비스 물가, 그러니까 뭐 여행이나 숙박 같은 거요.
네.
네, 이게 3.6%로 상승률이 더 높았어요.
말씀하신 대로 그 긴 연휴 때 여행 수요가 확 늘면서 숙박료나 뭐 항공권 같은 관련 비용이 많이 오른 영향이 큽니다.
아하.
정부에서 소비 쿠폰도 풀었었는데 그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다고 통계청은 보고 있고요.
여행 비용 상승이 컸군요. 그러면 그 변동성 큰 식료품이나 에너지 빼고 보는 거 있잖아요. 근원 물가, 물가 흐름 자체를 보여준다는 거요. 그건 좀 어떤가요?
네, 맞아요. 근원 물가가 중요하죠. 일시적인 요인 빼고 장기 추세를 보는 건데요. 이 근원 물가도 10월에 2.2% 상승하면서 이건 역시 1년 3개월 만에 가장 높게 나왔어요.
근원 물가까지 1년 3개월 만에 최고치라. 아, 이거는 뭐 물가 상승 압력이 진짜 전방위적으로 나타나고 있다. 이렇게 봐야겠네요. 그럼 앞으로 전망은 좀 나아질까요?
네, 10월은 확실히 좀 부담스러운 수치들이 나왔는데요. 그래도 한국은행에서는 앞으로 물가 상승세가 점차 좀 둔화될 거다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작년보다는 국제 유가 수준이 조금은 낮아질 가능성이 있고 또 연휴 때문에 반짝 올랐던 여행 서비스 가격 상승세도 좀 완화될 걸로 예상하거든요.
아, 좀 안정될 거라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연말이나 연초에는 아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% 내외 수준에서 좀 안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10월 소비자 물가 상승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